거룩하여 영광 되시는 여호와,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찬양받을 위엄 있으신 여호와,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노래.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구원 나의 하나님. 거룩하여 영광 되시는 여호와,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찬양받을 위엄 있으신 여호와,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노래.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구원 나의 하나님. 바꿀 수 없네, 비교할 수 없네, 바꿀 수 없네, 비교할 수 없네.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노래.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구원 나의 하나님.
친구들, 일주일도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에게는 소원이 하나 있어요. 죽기 전에 꼭 보고 싶은 게 있거든요. 그건 바로 오로라예요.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기 때문에 아이슬란드나 노르웨이 같은 곳에 가서 꼭 한번 보고 싶어요. 오로라는 태양에서 나오는 입자가 지구의 공기 분자와 충돌하면서 빛을 내는 현상이에요. 망원경을 보지 않고도 볼 수 있는 유일한 우주 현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친구들도 오로라가 보고 싶나요? 얼마나 멋지고 아름다울까요? 많은 사람들은 오로라를 보고 싶어하고 또 아름다워 하며 좋은 느낌을 가지고 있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오로라를 바라보는 그런 입장이 다르다는 거예요. 옛날 에스키모들은 오로라를 볼 때 무기를 챙겼대요. 나쁜 그런 맹수나 적을 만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리고 인디언 부족 역시 오로라는 불길의 상징이라고 생각했어요. 이렇게 오로라를 바라보는 입장이 다른 것처럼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생각도 많이 달라요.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확실히 알아야 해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확실히 알기를 바래요. 누가복음 구 장 말씀이에요. 전도사님과는 삼십오 절 말씀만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변화산에서 변화되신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심을 알라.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 확실히 알아야 하는데 그것은 바로 이것이에요. 다시 한번 내 마음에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새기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심을 알라. 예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 어느 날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이렇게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산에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기도하셨어요. 제자들은 너무너무 피곤해서 꾸벅꾸벅 졸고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의 모습이 하얗게 변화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옆에 아무도 없었는데 두 사람이 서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모세와 엘리야였어요. 모세와 엘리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존경하는 구약의 인물들 중 두 사람이었어요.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와 선지자의 대표 엘리야. 이렇게 변화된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서 있는 그 모습을 제자들이 잠에서 깨어 보게 되었어요. 깜짝 놀랐겠죠. 그리고 베드로는 말합니다. 예수님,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기에 천막을 세 개 짓겠습니다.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 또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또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짓겠습니다. 하며 마치 천국에 있는 그런 모습을 본 것처럼 제자들은 너무너무 놀라워했어요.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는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신 후 거기에서 십자가에 죽으실 것에 대해 서로 이야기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리고 갑자기 구름이 엄청나게 빽빽하게 그곳에 채워집니다. 제자들은 무서웠겠죠? 두려웠겠죠? 그리고 하늘에서 우렁찬 하나님의 소리가 들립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예수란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리고 그곳은 구름도 사라지고 모세와 엘리야도 없어지고 예수님과 제자들만 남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이 변화산의 사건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알게 해 주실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영광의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알게 해 주셔요. 영광의 하나님은 어떤 분을 말하는 걸까요? 위대하고 높으신 하나님을 말해요. 죄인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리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은 위대하고 높으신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꼭 기억하고 살아야 해요. 위대하고 높으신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와 언제나 함께 사시며 또 우리를 가장 사랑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친구들, 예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위대하고 높으신 하나님이세요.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포인트 한 번 더 외칠까요? 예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심을 알라! 이 시간 같이 전사님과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십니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와주셨고 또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어주셨으며 또 지금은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언제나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또 말씀도 들으며 기도도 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의 예배도 하나님만 생각하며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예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이 진리를 꼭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바래요. 오늘의 미션! 오늘의 미션은 자, 이 문장의 가로 안에 들어갈 그 부분의 단어만 유튜브 댓글이나 또 우리 멘토님들에게 보내주시면 돼요. 예수님은 의 하나님이심을 알라. 오늘의 포인트 중 빠진 단어. 예수님은 음, 음, 의 하나님이심을 알라. 두 글자의 단어만 보내주시면 돼요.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우리 예수님 기억하며 행복하게 살아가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